근데 이조 금방 찍겠다. 잼딩 있냐? <laughs> 뭐하냐 너? <laughs> 뭐하냐? 어? 너 내일 학교 안 가? 오늘이잖아 오늘. 너 오늘 학교 안 가? 뭐야 너? 자.
Ready.
오, 야 가자.
Ready.
어? 이 사람 누구 닮은 것 같은데? 아닌가? 여장한 것 같아. 아 진짜 무슨 5분 되지 5초야 5초. 아니 뭐 잠도 안 자냐 너? 자, 내일 진짜 학교 가야 되는데.
누구부터 시작할까요?
1, 2등 아니면 3, 4등이야 이거? 3, 4등이다. 아 1, 4등이다. 1, 4등.
제일 먼저
나이스. 야 오늘 나 근데 좀 운 좋은 것 같은데? 오늘? 엊그제 존나게 안 좋아갖고 어제 진짜 말도 안 되게 심했잖아요 어제. 그래서 그런 건지 오늘 1등도 선도 되게 많이 잡고 미션도 내가 다 처먹고 지금. 이게 진짜 왔다 갔다 하나봐. 또 더블이야? 이번엔 좀 먹고 그 나이스. 인도 좀 먹자. 나이스! 타지말 3렙이야. 1억짜리.
내 차례예요.
7, 8, 9, 8 멕시코.
7.
괜찮아.
예.
여기만 세면 되지. 나이스! 뭐야!
랜드마크
원래 혼자라 좋았는데 얘랑 해가지고 더 좋아졌나? 나이스! 이거 다 내가 인도 먹어놔가지고.
12. 더블.
더블 스타트네. 은행 가세요. 아, 괜찮아, 괜찮아.
황금 열쇠.
초반은 괜찮아. 초반은 괜찮아. 초반은 괜찮아. 초반에 나오면은 저거 애매해. 애매해가지고 계속 애끼다가 나중에 좀 이상하게 쓰게 돼. 아니면 일찍 쓰거나
랜드마크 건설.
아끼똥 되거나. 주컨 이거 12 가야죠. 지금 근데 본인 팀이 그지 같은 거 먼저 가져가가지고 은행이나 가야죠.
Oh yeah. 황금 열쇠.
나이스. 이거 저기 각이다. 시작 지점 각이네 이거. 프랑스 노리다가 시작 지점 가죠 이거.
12.
아,
세 개요.
이야, 근데 이 감자 영화판에 피파로 수면방 만들어서 새벽연등반 만들어 놓은 거잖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그냥 세계여행이야. 대가축 한번 시켜주고 세계여행이야. 인수!
머가리
그렇지! 그렇지! 확실히 이게 시너지가 있구만! 러시아까지 가면 레전드.
3.
아, 그건 까비.
좋아. 랜드마크 내 차례.
11 무조건 뜰 거야 이거. 그래서 4, 5, 6 하자. 호주 가자. 아니면 덴마크. 여기서 10 띄우면 돼. 호주가 11이고 여기. 어! 너 뭐야? 나 기대도 안 했어.
랜드마크 건설됩니다.
아, 이러면은 미션 안 주려나? 아, 꼬라지가 미션 안 줄 꼬라지인데 이거? 아까랑 좀 다른데? 잠깐만, 얘네 지금 안 띄우고. 아니 얘네 지금 땅이 이거 빌라 하나밖에 없어. 안 줄려나봐 우리 미션.
진짜 안 주려나? 안 주려고 이러나? 불안해. 아니 나는 진짜 마블 막 잘 되면은 예전에는 그냥 마냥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제 좀 불안해. 이 또 알고리즘 쳐 돌았을까봐 이거.
랜드마크 건설됩니다.
가야 된다. 와! 아닌가 보다! 아 제발! 제발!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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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스웨드 먹을게! 내 스웨드 먹을게! 아우! 저 여기서! 오! 여기서 더블 있다, 이씨!
내 차례!
8! 8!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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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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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10.
오케이! 오케이! 11만! 오케이, 오케이.
건물을 한 번 더 지어요.
얘는 12가 떠야 돼? 아닌가? 12가 떠야 돼? 맞지? 땅이 영국밖에. 이 사람 땅이지, 이거. 12가 떠야 되는데 12는 진짜 거의 안 뜬다고 보면 돼. 11은 이거 11 뜬다. 이거 여기 간다.
9.
오케이. 진짜 미쳤다 이거. 이거 땅도 많이 먹었어. 이거 땅도 많이 먹어놔가지고 아무데나 가. 너 100% 설치할 수 있는데 가. 아무데나 가. 둘 중에 아무 세 배야 똑같이. 어차피 너 다음 다 바로 나야. 아무데나 가. 스웨덴 가. 스웨덴. 아무데나 가. 아 어제 진짜 그렇게 안 주더니 진짜.
콤보 찬.
아! 너 씨 몇 번째야 너?
내 차례! 어디로 떠날까요?
너 뭐야? 아, 너 저번에도 이러더만 씨.
콤보 찬.
아, 베트남을 가지 그냥. 어? 이게 씨발 이게 어떻게 씨. 아니 이게 말이 되냐 씨발. 어떻게 두 번.
7. 월급 감사합니다.
와 진짜 씨. 와. 와 진짜 이거 뭐 말이 안 나오네 이거 씨.
예!
아니
내 차례예요.
그렇게 하면 세계여행 주지 말든가 이 씨발. 와 전판 베트남 100% 씨발 왜 빼놔 했네 이 개새끼들.
설렜냐?
와 진짜 씨. 어쩐지 씨발 마지막에 베트남을 척 가더라니 개 같은 거. 와 진짜 씨발 두 판에 걸쳐서.
8. 예!
나쁜 예감은 틀리질 않아.
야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어차피 이 사람 12 떠야 되거든 스웨덴. 네가 베트남만 먹어줘. 내가 11 뛰어볼게. 이 사람 12는 안 뜰 거야.
7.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카카오 시발놈이네.
우리 좋은 거 먹었어.
황금 열쇠.
아니
세계 여행.
야 먹어야 된다 진짜. 먹어야 된다.
예!
와, 진짜 이게 말이 되냐고.
랜드마크 건설!
그게 세계여행이면 곱게 여행이나 하고 오신 것이지 부동산질이야?
아니, 내가 씨발 내가 지랄을 안 할 수가 없어 진짜 이 게임.
뒤지시려고?
공격력 상승!
일부러 더 좆 물결표 같으라고 세계여행 보내드렸습니다.
와, 진짜 존나 역겨워. 아니, 와!
3,
와! 와, 씨발 어제보다 더 역겨워 진짜로. 와, 진짜 날이 갈수록 더 역겨워. 이게 뭐? 아니 그냥 씨발 처음부터 쟤네 땅이라고 해놔. 딴 데 가게 그냥 처음부터 그냥 빨강팀 땅이라
6. 월급 감사합니다.
표시를 해놔 그냥. 씨발 안 줄 거면은 좆 같은 거 그냥 세계여행 쳐줘가지고 씨발 설레게 해놓고 씨발놈들 진짜.
방금 얍얍님이 이거 미션 한 줄 하나고다라고 하셔놓고 왜 또 낚이시죠?
랜드마크! 내 차례!
진짜 미친 새끼들이네 이거 하고 진짜 상상 이상이네 개새끼들 이거. 어?
대박차!
어떻게 이렇게, 야, 잘 알고 있어 아주. 사람의 심리를 정확히 꿰뚫고 있어. 어떻게 하면 진짜 족같을까 정확히 알아 지금. 매너하셈. 하나는 양보하셈.
10분 전 게임이네. 5분 전 오늘 좀 되는 날인가 본데. 지금 개같은 게임이네.
와, 진짜 족같다 진짜.
12.
어제보다 더 회의감 들어 진짜 씨발.
예!
님들 왜 말이 없어요? 지금 아싸 그러고 있어요? 님들
9.
말이 없어? 지금 좋아하고 있어요?
랜드마크 건설!
님들 이런 판 매번 님들한테만
11. 랜드마크 건설! 내 차례예요. 3.
진짜 존나 아깝다 진짜 게임.
콤보 할 거다, 콤보!
아니
이제부터 제가 주인할게요.
이런 말도 못해요?
대놓고 좋아하면 킹세타라고 할 거면서.
랜드마크 건설! 콤보로 건설됩니다.
야이 그래서 안 할 거야. 재밌게 해놓고 왜 그래?
랜드마크!
야야야 오버워치 롤이 현질 오지게 깐다고 다이아 가냐?
더블! 세계 여행!
이겜도 그런거지.
아 씨발, 나 전판 12배 내가 다 처먹고 1200억 땄는데 얘네한테 얼마나 빨릴까?
내 차례!
더 빨릴 것 같은데?
8.
더 빨릴 것 같은데?
월급! 내 땅 도착!
좆됐다 이거. 아, 네덜란드 좆됐다 그냥. 아, 진짜 씨발 프랑스 세워놨으니 망정이지. 이거 푸형캐까지 먹혔으면 조졌다 그냥.
야벼바너 카카오 블랙리스트 올라와 있는 거 아닌지 확인해봐라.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트리플 할 거다, 트리플!
와.
대박 랜드마크로 건설되었습니다.
와, 씨발 진짜. 와, 진짜 미쳤다 이 개새끼들. 와, 진짜 씨발. 와! 와! 야, 심지어 이거 씨발. 이거 경제 활성화도 안 됐어.
진짜 이런 게임을 안 접고 계속하는 성태에게 존경심을 넘어 경이감이 생길 정도다.
시폭도 우리 거야 심지어. 부셔야 돼 이거. 부셔야 돼. 6 밟아서 부셔야 돼.
9.
지금 익절각을 어떻게 봐요 얘네가 지금. <laughs> 그리고 6턴.
월급 감사합니다.
아니 씨발 B급 잘못만 밟아도 6억인데, 빌라만 밟아도 6억인데, 빌딩만 밟아도. 프랑스 가라 제발.
8.
아니 살아있.
이제부터 은행장입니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우리의 마지막 이게 전부인데 우리. 또 살아인 삭제했네 또. 살아인 또 삭제했네.
내 차례.
족같다. 살아인 또 삭제했네.
7.
잊지마라 쟤네 천보도 있다는 걸.
깎아주세요.
그러네. 프리 패스도 아직 안 썼네.
둥둥섬에 도착했어요.
유일하게 제일 100억 넘는 게 딱 하나 프랑스 있는데 <clears throat> 그것도 프리 패스 써버리네.
더블! 아싸, 월급! 6.
개역겹다 진짜. 존나 역겹다 게임 진짜. 아.
랜드마크 건설!
와 씨발 이게 진짜 말이 되나? 진짜 봐봐, 내가 얘기했잖아. 이거 씨발 좋아할 수가 없다니까 이 게임은.
아싸, 월급!
존나 뻔해 진짜.
운이 팀원한테 스킨 업보 사은 거 보면 딱 맞죠?
뻔히 보여가지고 존나 역겨워 진짜 개새끼들. 어떻게 게임 이따구로 만드는지 모르겠어 진짜.
랜드마크 건설!
상조야겠어 진짜로.
6.
제발 부셔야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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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괴.
예! 황금 열쇠!
와!
월급!
와 씨발 한국 은한미 트리플 미국 87억. 와 씨발 개꿀. 어?
접으라는 건가 봐. 그냥 하지 말라는 것 같은데? 나 예전부터 그런 메시지를 좀 받은 것 같아. 너 그냥 하지 마. 너 그냥 게임 하지 마 이런 것 같은데? 너 그냥 마블 하지 마. 너 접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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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해?
11.
어? 이번엔 뭐 분개?
Oh yeah, 황금 열쇠. 건물을 한 번 더 지어요.
또 해? 이래도 해? 이래도? 이렇게 개주작을 해줬는데도 이래도 해? 그 와중에 이거 호주 짓는 거 봐.
9.
제발 부셔라. 네덜 부셔야 된다.
황금 열쇠.
와, 이거 대갑축 우리가 또 다 해주는 거 보니까 이거 꼬라지 씨발.
보너스 차. 내 차례.
이러면 둥둥 가나?
프랑스 밟아봤자 천보억 키읔 키읔 키읔.
기부네. 도적 같은 거 맞네.
좋은 곳에 쓰일 거예요.
왜? 왜 기부가 있는데 왜 둥둥섬을 가? 어? 둥둥섬 가면은 나이스! 아! 족같다.
8. 둥둥섬. 11.
<gasps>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와, 축하 진짜! 니마!
내 차례.
이미 400 썼으니까 가도 된대잖아.
어떻게 저 사람의 탈을 쓴 저거.
콤보 할 거다, 콤보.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야, 쟤 죽은 거 아니야?
건설장이다. 4. 이제 콤보로 건설장입니다.
<gasps> 아니 씨. 아니, 우리 같은 게임.
남들은 털리면 안 하는데 님은 털려도 히니까 님을 터는 거잖아요.
아, 휴가 끝. 10. Oh yeah! 황금 열쇠.
잼딩 모니터 앞에서 숨 쉬세요 벌써.
야! 바꿔줘야 돼! 야, 바꿔줘야 돼! 야! 야! 빨리 네덜란드 가져와! 빨리! 너 한 번 더 밟을 수 있어. 잘했어, 잘했어.
콤보로 건설장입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설마, 씨발.
딩딩아 고3이라며 공부해야지.
인수 안 할까봐 진짜 깜짝 놀랐다. 안 가져올까봐. 안 가져올까봐 놀랐다, 씨발.
콤보로 건설장이다.
같이 좆대봐라. <laughs> 같이 죽자 하고, 씨발, 안 가져올까봐 깜짝 놀랐네. 놀랬다. 야, 그런 애는 아니지, 그래도.
월급 감사합니다. 내가 기부왕인가요?
<laughs> 근데 존나 빡친 것 같은데? 솔직히 연장은 매너합시다. 예? 어차피 네덜란드도 없잖아. 어차피 네덜 부서졌잖아. 어?
8. 월급 감사합니다. 좋은 곳에 쓰일 거예요.
진짜 존나 웃겨.
고고!
<laughs> 야, 요거 하지 마. 야, 요건 하지 마. 야, 요거 하지 마. 요거 하지 마. 내가 3 먹을게. 3 먹을게. 아, 씨발, 족같은 스페인 존나 가네. 아, 멘탈 터진 거 같, 멘탈 터진 거 같은데? 내가 프랑스 키워볼게. 내가 프랑스 키워볼게. 걔 같은 거 우리도 프랑스 씨발 곱하기 막 뛰면 되는 거 아니야. 15씩. 카카오가 병신이지. 사람이 뭔 죄야. 어? <laughs> 와, 근데 진짜 너는 근데 넌 진짜 역겹다 근데.
10.
아니 근데 니마.
아싸, 월급! 내 땅에 도착했어요.
아 진짜 쟤는 진짜 역겹다. 아니
11. 내 땅에 도착했어요.
근데 씨발 내가 저기서 막 뭐라고 하면은 어차피 나만 손해야. 무슨 말이든 안 통해.
내 차례예요.
그냥 내가 혼자 부들부들 거리는 것만 되지 그냥.
12.
오케이! 야, 내가 키웠다, 키웠다. 내가 곱하기 3, 3 곱하기 5 하면 되지.
내 땅 도착! 랜드마크 건설! 내 차례!
야! 나 키웠어, 나 키웠어. 괜찮아. 조금 복구할 수 있어.
내 땅에 도착했어요.
<laughs> 복구할 수 있어. 한 10번만 더 밟으면은 복구할. 진짜? 야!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어? 감사, 감사.
11. 월급 감사합니다.
말 지켜요. <clears throat>
이제부터 내 거야.
말 지켜요.
랜드마크 건설! 콤보!
아, 잼딩이 맨날 나가서 그냥 넋 놨어 그냥. 넋을 놨는데?
내 땅 도착!
쟤 어떡하냐? 쟤 집어 던진 것 같은데 마우스 이런 거 다. 잼딩 고장났는데?
랜드마크
저거 어떡해 저거. 야, 노르웨이 밟고 3 뛰어봐. 너 설마 러시아 갈까? 3 뛰어봐 3.
7.
어우. 아니 니마!
내 차례예요.
아, 저 사람 진짜 질이 아주 나쁜 사람이네.
11. 월급 감사합니다.
저기까지 또 가겠는데?
내 땅 도착!
놀리지 마시라고요.
랜드마크 건설!
<laughs> 와, 진짜 개새끼들이.
8.
마이무 씨 고맙습니다.
4.
랜드마크 건설. 11. 아싸, 월급. 트리플 찬스.
아니 게임이요.
내
아니 게임 역겹다고.
랜드마크 내 차례예요.
아니 얘네는
아무리 말이 심한들 지금까지 얍얍님이 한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수고리.
나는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아니 뭘 리얼이야. 뭘 리얼이야.
7.
아니 잠깐 TV 보고 왔더니 1000억 이상 땅도 없는데 어떻게 7천억을 꼬라요.
대박 랜드마크 건설.
네덜란드 저기 8천억이었어요. 네덜란드. <laughs> 네덜란드 저 8천억인데 잼딩이가 저기 밟고 골키 여기 와가지고 맞교환했어.
6.
어? 뭔 카드? 뭔 카드? 뭔 카드요? Free pass? Free pass? Free pass?
10.
첨보 쓰고 내 첨보 쓰고 내가 여기다 역겹다고 쳤어? 채팅창에 나 쳤어?
내 차례예요.
어디야? 방풀인가? 아 씨발. 아우 모르겠다 씨.
8.
아 씨발 진짜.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약속 지키셨네. 나이스. 아니 기부금님 밟아야지. 오케이 괜찮아. 7천억보단 낫지 뭐. 괜찮아.
10. 아싸, 월급. 조금만 깎아주세요. 2. 더블.
와씨 밟아주지.
정신이세요?
아 저 사람한테.
좋다고를 왜 자꾸 처믿으세요?
괜찮아 괜찮아. 그래 7,500억보단 낫지 뭐. 오케이 싸게 뺐어. 나 아까 4천. <gasps> 아니 축하 좀.
이것이 바로 시장경제의 원리라네. 누군가는 잃고, 누군가는 따고, 그리고 누군가는 인성질을 하고 돌려받기 마련이지.
<laughs> 진짜 족같은 게임이다 진짜. 와 진짜. 아니 이게 설마 어제 나 어제 9천억 꼬랐잖아. 동숙한 형이랑 할 때. 쟤는 안 꼴고 쟤는 100억인가 꼴고. <laughs> 그게 2월 됐나?
접니다 시댕.
<laughs> <laughs> 아이 씨발 말하는 거 봐.
잼딩이 섬멸하자.
헉! 잼딩아. 아, 뭔 ready ready go go야. 딩아, 정신 차리고 내 말 들어봐. 내 말 들어봐. 정신 차리고 정신 좀 차리고 내 말 들어봐. 그 상점에 그 횟수 제한 없는 그 패키지 있거든? 9,900원에 <laughs> 500억 줘. 500억. 알지? 안 해. 그거 한 20개만 해봐. <laughs> 아이, 그러지 않고서, 그러지 않고서, 아니, 내가 웬만, 해자지. 그, 우리 맨날 공병 주워가지고, 폐지 주워서, 응? 그, 카드
여러분 보셨죠? 이놈이 이렇게 인간이하입니다.
미션 <laughs> 했잖아.
진짜 넘사벽급이야.
미션 깨서 했잖아. 그, 이제 안 그래도 돼. 대박이지. <laughs> 대박 사건.
개돼지들의 대화.
뭐박 사건이지. 아니, 그니까 우리 땐 그런 거 없잖아. 한번 써보라. 카카오에서 그랬나 보다. 야. 그니까 그랬나. <laughs> 왜 이렇게 오타가 많이 났어. 어쩔 수가 없는 게
Ready.
게임을 할 수가 없잖니. 3천억 해주는 사람이 없어. 다 나가잖아.
이놈 이거 하는 짓이 유튜브 얍얍 다단계 사기 영상이랑 다른 게 없는데?
미안하다, 야. 내 마음 알지? 내 마음 알지? 응? 내가 이러고 싶지 않은데 이러는 거 알지? 알지? <laughs> 그런다고 안 나가는 거 아니야.
Ready. Ready.
현실 받아들이자. 응? 응.
<laughs> 계속 걸러. <laughs> 계속 걸러. <laughs> 계속 걸러. 아, 이 사람 저격이잖아. 이 사람 저격이야, 이 사람. 이 사람 해줄걸? <laughs> 설마 그 대사 나오나?
이런 놈인 걸 몰라서 저걸 쑤셨냐.
잼딩아. 이러주러 왔다? 뭐야?
잼딩아 발목 잡고 같이 뒤졌어야지.
잼딩아. 잼딩아, 충전하고 와라. 이럴 줄 알았는데? 이러주러 왔다? 근데 제가 오늘 여기까지. <laughs> 네, 근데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3시네요. 미안하다, 잼딩아. 시간이 3시다. 9시간이 지났다.